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원숙이 인사드립니다. 저는 어, 전국을 다니면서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조성으로 벽화를 그리고 있고 또 본연의 작업에 또 충실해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왜 왔냐? 예, 여기는 경남 김해시 진례면 시례리 하촌마을이라는 곳인데요. 정말 산세가 아름답고 도심 속에 있는 자그마한 어, 시골 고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뒤편에 이 마을 벽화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벽화를 왜 그리게 되었는지, 이 마을은 어떤 마을인지 제가 우리 어, 시례리에 어, 우리 이장님을 모시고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어, 경관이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 이장님 얼굴도 되게 미남이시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어떻게 얼굴을 벽화를 그리신 것처럼 이렇게 하신 건 아니겠죠?
예,
<laughs> 아, 네. 제가 이렇게 마을을 처음 입구에서부터 점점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 예, 정말 다른 마을에 비해서 좀 차별화가 돼 있는 마을인 것 같은데 벽화가 그려져 있어요. 네, 그렇게 벽화를 그리게 된 동기와 또 계기와 또 그런 이야기가 있다면 스토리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맞습니다. 이제 아, 벽화를 그리게 된 동기는 저희 마을이 원체 옛날에 낙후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어르신들만 계시다 보니까 말도 지저분하고 또랑도 지저분하고 환경적으로 굉장히 취약한 마을이었는데 저희들 주민들이 한번 무슨 정비를 해보자.
예. 음. 네.
사람이 살 수 있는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또랑을 정비를 했습니다.
음.
또랑을 정비하니까 환경이 깨끗해지는데 마을 안은 또 별로 어르신들만 흉물이 많았습니다. 흉가도 있고.
네.
그래서 저희 새로운 문화를 해보자. 그래서 벽화를 그리게 된 동기가 시작되면서 벽화도 일반적으로 그는 벽화가 아닌 저희들은 효도하는 예동이라는 예절과 효도하는 마을로 마을 입구에 보시면은 반효자 조효녀 성종 때 받은 비석이 있습니다.
네. 음. 네. <gasps> 어. 아, 네.
그래서 예로 김해시에도 우리 김해 십오에 보면은 진례 시례리가 효도하는 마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림도 일반적인보다는 저희들이 효도하는 그림과 앞으로 미래상, 그 다음에 이 뒤에 보시는 이 그림은 저희들 앞으로 미래에 풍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들 곡식이 많다는 자랑하고 싶고, 그 다음에 귀농귀촌이 왔을 적에 이렇게 우리 동네나 마을로 풍화롭게 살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시작을 한 겁니다.
아. 네. 네. 어. 네. 예. 음. 그러면 스토리가 다양하게 효에 관한 스토리로 벽화를 그렸다는 말씀인데, 예, 그러면은 어디 몇 군데가 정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좀 더 조성을 하고 싶으신지.
그렇죠. 효. 음.
네.
현재 열두 곳이 조성한 그림은 돼가 있는데, 저희들이 그림 스토리는 효자와 그 다음에 저희들이 현재 풍요로운 생활과 미래에 귀농귀촌 왔을 적에 어린이들이 살 수 있는 그림, 미래를 위해서 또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저희들이 추후에 남은 그림 부분은 정부 지원이라든지 저희 마을 재정상으로 하다 보니까 재정이 거진 다 돼가니까 김해시라든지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들이 다시 귀농귀촌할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정부에도 요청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이런 마을들이 있으면은 어느 누구든 간에 어, 나 거기에 가서 귀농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은 우선 이장님과 함께 그러면은 이 마을을 구석구석 돌아보면서 이장님의 그 스토리와 이, 이 동네의 스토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시례리 입구에 보면 어, 바람개비가 이렇게 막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을 입구에. 그런데 여기도 바람개비를 그려놨습니다. 그런데 어, 일반적인 종이가 아니라 여기는 나뭇잎 모양 형상으로 해서 바람개비를 만드는 분명히 무슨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장님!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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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안녕하세요. 여기 마을 입구에 바람개비가 있던데 여기도 바람개비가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이 모양이 꼭 감꽃 같기도 하고 한데 뭐 의미가 있습니까?
예. 아, 여기는 진영 단감과 진례하고 같이 붙어 있습니다.
네. 네.
단감 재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네. 아, 그래서 이게 꽃 모양이 꼭 이렇게 감잎, 음, 그 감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예, 깨끗하고 그다음에 청순하고 푸르게 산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아, 네.
저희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첫 번째 벽화는 그렇게 어, 이곳의 아름다움을 청정구역이라는 것을 대표로 하자는 그런 스토리로 벽화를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작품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장님?
아, 예. 저희 마을은 효도하는 마을로 예동이면서 예의를 지키고 반호자 반석절 효자비가 있듯이 저희들 마을에는 이런 옛날 심청이 같이 전부 다 우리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효도해라고 이런 그림을 그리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어, 그렇게 인당수에 빠졌던 우리 심청이 효심처럼.
예, 그렇지요.
아, 네, 그렇군요.
앞으로도 우리 주민들이 이런 마음으로 서로 부모님한테 더 열심히 하자고 이런 컨셉으로 저희들이 그림을 연 겁니다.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예.
네. 야, 멋집니다, 진짜.
음, 그렇지요.
네. 예. 또 다른 곳을 한번 가볼까요?
예, 그럽시다.
네네.
예, 이 그림은 저희 마을에서 조호녀가 앞에 있는 비석에 반석절 예소녀 조호녀가 부모님에게 부모님이 아프셔서 병간호를 하면서 자기 넓적다리 뼈를 갈아가지고 부모님을 소생했다는 이런 전설이 있는 그림입니다. 아, 이 그림은 저희들이 반석칠이라는 분이 풍요롭게 농사를 지어가지고 자기가 효도하면서 저희들 이 마지막 작품은 저희 마을이 이렇게 풍요롭게 살고 있다는 경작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그림입니다. 이 작품은 조헌녀가 지극정성으로 부모님에게 약을 달여서 이렇게 정성으로 모시다 보니까 어머님이 몸을 완쾌하셨다는 그런 내용의 그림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효녀와 효자의 그 스토리의 벽화를 보시고 오셨는데요. 근데 이번 벽화는 조금 달라요. 아이들이 나와 있는데 그건 또 다른 별다른 또 스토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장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 그림은 저희들이 미래, 저희들이 지금까지는 잘 갖고 왔지만 앞으로도 더 잘 가꾸고, 그 다음에 귀농귀촌을 했을 적에 푸른 물과 아름다운 환경, 그 마을을 미래에 우리 후손들에게 돌려주자. 그래서 저희들이 깨끗한 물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참새는 다음 세대에 이렇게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저 아름다운 마을을 환경적으로 살자고 그린 그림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사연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저희 그림은 특이하게도 여기 소가 있습니다. 소를 왜 주민들이 왜 그렸냐면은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소처럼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저희들이 마을이 아직까지 보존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소가 금방 놓으실 거죠. 그 우리 주민들은 이 소를 보면은 항시 우리 옛날에 부모님, 조상님이라 생각하고 항시 고맙게 생각하면서 지나가면서 절을 하고 갑니다. 항시 소가 우리 마을을 해주셨다고 조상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래 좀 특이한 그림도 있습니다. 저희 마을에. 예, 저희 마을은 벽화와 이렇게 다 보셨지만은 지금 장마철이고 우기가 있어서 아직 미비한 공사점이 있습니다. 벽화는 일부 구십 퍼센트 완성됐지만은 다음 달 장마가 끝나면은 이 바닥을 전체 마을 전체 항토로 길로 만들기로 돼.